밝은 달의 기운을 빌어 액운을 쫓고 한 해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5일 도내 곳곳에서는 정월대보름 행사로 흥겨운 한때를 보냈는데요. 그 훈훈한 축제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정월대보름을 하루 앞둔 지난 4일 고성군 고성읍 고성천. 많은 사람들이 모여 달집 준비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예로부터 새해 첫 보름달이 뜨는 정월대보름에는 부럼깨기와 기발기술, 그리고 지신밟기와 쥐불놀이, 달집을 태우는 풍속 등 다양한 민속 행사가 펼쳐오고 있습니다.
고성청실에서 주관하는 정월대보름 달집 축제입니다. 예, 달집 태우고 달을 보면서 기원하면서 소원을 비는 그런 축제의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축복이 내리고 건강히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보름 달집에 여러분들의 소원을 담고 또 소지에다가 여러분들의 액운을 태워서 잡기를 쫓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성에 큰 발전이 있는 둥근 달처럼 그렇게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군민들은 저마다 소원이 적힌 등을 달집에 달며 한 해의 소망을 기원해봅니다.
안 그래도 좋다는 우리 그 고성 경제가 이 달집과 함께 달빛 불길처럼 훨훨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집안이 한가태평하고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사이들 다 손성치 일하 주십시오. 손손.
해가 지기 전 한 해의 소망을 기원하는 기원제를 지내고 신호에 맞춰 달집에 불을 붙입니다. 훨훨 타오르는 불길에 불운도 모두 사라지길 기원해봅니다. 이곳을 찾은 고성군민들은 떠오르는 달을 보며 한 해의 소원과 나쁜 액이 타오르는 달집과 타나가길 빌며 1년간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고성군뿐만 아니라 관내 곳곳에서는 다양한 달맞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석전동 사무천에서도 달맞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동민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동민들은 흥을 돋우고 달집에 불을 지피자 저마다 소망과 나쁜 액운이 훨훨 날려보냅니다. 특히 올해는 9년 만에 미니문이 뜨는 날이었지만 흐린 날씨로 인해 달은 볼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달집 행사에 참여한 이들은 어느 때보다 행복한 날을 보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